안녕하십니까. 조재원입니다. 제가 지금 원래 머리를 좀 짧게 깎고 다니는데, 요 한 달간 너무 바빠가지고 머리도 <laughs> 못 깎고, 눈이, 컴퓨터를 오래 봤더니 눈이 좀 침침합니다. 그래도 오늘 할 얘기는 또 이제 짚고 넘어가야죠. 오늘 얘기할 것은, 지난 시간에 그 브랜드 제작 얘기를 했었죠. 브랜드 제작은 정든팜, 유튜브에서 정든팜이 아니라 나눌맨 검색하면 이제 거기다 하나 올려봤는데요. 제가 이제 채널이 두 개입니다. 원래 나눌맨은 조금 제 사적인 부분으로 해서 이제 그냥 취미 활동을 하는 부분이고, 정든팜은 이게 정든팜 홈페이지를 위해서 이제 만든 부분이기 때문에 편하게 그냥 보셔도 됩니다. 저를 많이 이해해야 제 시스템을 알기 때문에 제 시스템을 알아야 물건을 잘 팔 수 있습니다. 거의 대부분이 어떤 위탁 판매 뭐 하는 곳들 뭐 여럿이 있을 수 있죠. 근데 이제 거기서 나하고 스타일을 비슷하게 동조를 맞춰가는 거, 이게 시스템입니다. 오늘 하나를 팔고 내일 하나를 팔고 뭐 이런 부분이 중요한 게 아닙니다. 돈은 시스템이 갖춰져야 합니다. 자, 시스템을 갖추는 부분에서 오늘 브랜드 얘기를 하려고 합니다. 잘 팔리니까 브랜드를 제작하려고 하는 사람들이 많죠. 근데 브랜드는 내 자식이에요. 나의 분신이죠. 근데 브랜드를 너무 내 분신처럼 생각해가지고 실패 보는 분들이 많이 있고, 이걸 오늘 어떻게 풀어나가느냐, 이제 이 부분이 중요한데, 자, 정든팜 홈페이지에 수많은 상품들이 올라와 있습니다. 이걸 위탁 판매를 하는 거죠. 이것을 판매하는 사람들은 굉장히 많습니다. 많으니까 내가 경쟁에서 처질 수도 있죠. 이제 못 파는 사람이 뭐 가격을 인하해서 이제 하는 사람들이 있고, 근데 맨 처음에 내가 진입을 이제 내가 슈퍼푸드를 판매하는데 진입을 한다. 그럼 제일 먼저 맞닥뜨리는 게 뭡니까? 지지 기반이 없는 거죠. 아무런 뭐 좀 물건이 좀 판매되고 후기도 좀 올라와 있고, 좀 이게 딱 쳐다보면 전문가 눈에 이게 좀 잘 파는 곳인가 아니면 그냥 뭐 신생 뭐 이런 부분인가, 이런 부분들을 눈에 쏙 들은단 말이에요. 근데 맨 처음에 정든팜 상품을 가지고서나 움직이려고 하니까 요걸 시작부터 하기가 해서 이게 뭐 쿠팡이든 뭐 옥션이든 뭐 상위에 뛰어야 할 거 아닙니까? 근데 맨 처음에 시장 진입이 어려운 거예요.
얘기했죠. 100베이스는 깔려야 한다고. 100개를 일단은 쫙 깔아놓는 겁니다. 소비자는 하나의 상품 검색해가지고 내 페이지 하나만 보는 겁니다. 근데 요걸 100개를 깔아놨는데 아무런 동작이 없어요. 그러니까 하드웨어는 다 갖췄는데 소프트웨어 뒷받침 구매 후기도 없고 이게 뭐 활성화 되는 것도 없고 상위에 노출도 안 되고, 이럴 때 브랜드 제작을 한번 해볼 수 있는 겁니다. 한 가지 상품을. 자, 그 다른 부분으로 살펴볼 수도 있겠죠. 좀 내가 네이버 스마트 스토어나 뭐 쿠팡이나 이런 걸 굉장히 활성화 시켰어요. 여러 가지 활성화 돼 있을 때는 브랜드를 제작해 가지고 5개, 10개를 내 브랜드를 가지고서나 판매를 한다. 이분들은 그냥 이렇게 해서 이제 시스템을 갖추면 되는 것이고, 이거 시스템을 구축하는 거죠. 아무것도 안 한 상태에서 시작하시는 분들은 브랜드 처음에 제작을 해가지고 이걸 저희 50개, 100개를 이렇게 만들어낼 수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맨 처음에 그렇게 하면 돈이 400만 원 들어가는데 이게 돈이 많이 들어가지 않습니까? 그렇다고 해가지고 신제품 막 이제 또 다음 주에 막 또 신제품, 예, 어마무시하게 뜰 신제품이 하나 나온 그때마다 또 브랜드 계속해서 하기도 좀 어려운 부분에서 맨 처음에 어떻게 시작을 하느냐. 자, 정든팜 홈페이지에 있는 상품을 일단은 끌어다 다 옮기는 거죠. 이제 이건 굉장히 뭐 가장 기본이기 때문에 뭐 더 이상 말씀 안 드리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그 다음에 내 브랜드 제작 상품 한 가지만 딱 한번 시도를 해보는 겁니다. 자, 새싹보리 분말을 하나를 했다. 그럼 돈이 얼마 들어갑니까? 원가에 이제 가져오겠죠. 그래 하나의 브랜드를 딱 만들어요. 만들면은 요것을 옥션, 지마켓 만들었으니까 팔아야 하지 않습니까? 옥션, 지마켓, 쿠팡 막 이렇게 해서 올리는 분들이 있는데 그렇게 하는 게 아닙니다. 시스템이라는 건 굉장히 단순한데, 자, 못 파는 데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인터파크에서 내가 정말 못 팔아. 이건 버리는 카드야. 그 인터파크 가서 10,000원짜리면 20,000원에 올려놓는 겁니다. 20,000원에. 내 브랜드니까 가격이 형성이 돼 있는 게 아니지 않습니까? 20,000원에 올리세요. 그렇게 하고 내가 정말 판매하고 싶은 곳, 그곳에 가서 13,000원에 올리는 겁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내가 정말 주력하고 싶은데 이제 쿠팡 뭐 이런 데 이제 가서 하려고 하는 사람 많죠? 거기 가서 아이템 위너가 되는 겁니다. 내 상품이 올라와 있을 거 아닙니까? 브랜드는 나만의 브랜드, 그러니까 ABC. 그러니까 네이버에 검색했는데 검색 결과가 없습니다. 딱 나오죠. 그분의 브랜드를 하는 겁니다. 40개 기본으로 했을 때 뭐 한번 뭐 디자인 출력비 5만 원에다가 뭐 이렇게 하면 뭐 한 돈 30만 원이면 되지 않습니까? 한번 해보는 겁니다. 인터파크에다 여기서 특정한 <laughs> 부분, 제가 그거 하는 거 아닙니다. 인터파크 샌들에 한번 올라가면 거기 터집니다.
오히려 쿠팡은 너무 경쟁이 치열하니까 쿠팡을 차라리 버리겠다. 그러면 쿠팡이 2만원 올리는 겁니다. 그러면 분명히 그 다음날 올라옵니다. 네이버 ABC 검색을 하면은 내 상품 쿠팡에 있는 거 올라옵니다. 자, 2만원에 형성이 된 겁니다. 어떤 특정한 제품이. 그 다음에 옥션 지마켓 여기 뭐 일괄적으로 하니까 여기서 13,000원에 올리는 겁니다. 그럼 또 그 가격이 형성이 되죠. 그렇게 하고 한 4, 5일, 뭐 7일 이렇게 지난 다음에 내가 정말 팔고자 하는 곳에 가서 여기서 각각의 시스템이 있습니다. 뭐 인터파크에서는 샌들이 있고 11번가에는 뭐가 있고 쿠팡은 뭐 아이템 위너가 있습니다. 여기 이렇게 띄워주는 겁니다. 그럼 쿠폰도 꽂힙니다. 11번가에서는 다 다른 상품에서 내 상품의 가격 경쟁력이 높다. 이 사람들, 얘들도 많이 팔아야 수수료를 많이 먹지 않습니까? 쿠팡에서 동일한 상품을 다 파는데 내가 뭐 옥션에서 많이 판다. 그럼 옥션에서 수수료 먹는 거니까 그 옥션에서 자체적으로 막 쿠폰을 꽂아주기도 하고 이런 부분들 있죠. 그러니까 이 브랜드는 내 처음에 미끼 상품이라고 생각하셔도 됩니다. 미끼 상품. 요건 가격 경쟁이라는 게 없죠. 그러니까 보편적인 가격에서 처음에 막 여러 가지 뭐 댓글 작업, 뭐 이게 상품 후기 작업, 뭐 이런 것들 할 생각, 그 광고비 막 지출 이런 것이 아니라 시스템 토대를 갖춰야 합니다. 홍보만 한다고 되는 거 아니지 않습니까? 약간의 기술력이 필요한 거죠. 기술력은 뭐냐? 시스템을 이해하고 그 부분에 접근하는 겁니다. 자, 나머지 상품, 자, 정든팜 홈페이지에 있는 상품을 40개를 올렸다. 거기에 나의 브랜드 제품을 하나를 끼워 넣는 겁니다. 그렇게 하고 작업할 때는 자, 옥션, 지마켓, 쿠팡 다 40개씩 다 올라가 있겠죠. 나의 브랜드 작업을 한 것은 맨 첫 번에 조금 내가 좀 잘 안 나가는 부분에다가 좀 과하게 높게 이제 책정을 해서 올리는 겁니다. 그 다음에 낮게 하고, 그 다음에 원하는 부분에서 그래서 아이템 위너가 되고 샌딜이 되고 이렇게 해야 상위에 올라갑니다. 당연한 거겠죠. 그래서 브랜드를 하는 겁니다. 그렇게 해가지고 하나가 됐다. 그래서 적정 수준으로 구매 후기가 올라왔다. 그럼 그 다음 상품 준비하고 그 다음 상품 준비하고 그러면서 위탁 판매 하던 부분을 하나씩 빼내고, 자, 이 상품 브랜드 만들었으면 이 상품은 빼내도 되고 넣어도 되고, 오히려 여기는 가격을 높이고 여기를 낮추고, 아니면 이제 여기서 이제 판매가 되면 요 부분을 끌어올리고 이 부분을 낮추는 부분으로 이렇게 해서 평준화를 시키는 것이 브랜드 제작의 의미입니다. 물론 그렇게 하면서 브랜드를 차차차차 세워가지고 10개, 20개를 만드는 것이 좋겠죠.
그런 다음에 이제 툴이 구축된 겁니다. 오늘은 그 브랜드 제작에 대해서 이 얘기를 한번 전해드리려고 한번 얘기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힘내시고 네이버에서 정든팜 검색 한번 해보시고, 자, 구글에서 검색하셔도 됩니다. 다음에서 검색하셔도 됩니다. 자, 어떤 사이트든 jfarm.com, jfarm.kr, jfarm.kr, 이를 한번 들어오셔가지고 처음에 자본 하나도 없지만은 브랜드 제작은 한 번 정도 시도해봐도 좋습니다. 확실합니다.